자, 2년차 맞벌이 부부입니다. 퇴근 후 식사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집에 오는 길에 레이 하나가 1차선을 천천히 달리고 있어서 좀 늦게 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남편이 아줌마였지? 100% 100% 아줌마야. 원래 아줌마들이 다 그래. 라고 하더군요. 예전에 시아버지께서 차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좀 놀랐었는데 남편도 언젠가부터 똑같이 그런 얘기를 몇 번 했었긴 했었어요. 그동안은 그냥 넘어가자 했는데 자꾸 들어도 계속 기분이 나빠서, 아니 나도 아줌마 운전자인데 당신 아내가 운전하는 아줌마인데 그렇게 계속 얘기할 수 있어? 요즘 세상이 어떤데 그렇게 남성 우월적인 얘기를 수준 떨어지게 하냐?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너한테 얘기한 게 아니고 그렇게 운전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아줌마들이잖아. 다 경험에서 나온 얘기야 라고 하더라고요. 예전에도 같이 차 타고 가다가 좀 천천히 가는 차가 있었는데요. 남편이 여자라고 아줌마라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 중년 아저씨였던 적이 있었습니다. 아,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왜 늦게 가냐고 그런 말까지 했었어요. 그렇게 말한 적도 있지 않냐고 제가 또 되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남편은 그렇게 운전하는 건 대부분 아줌마이거나 늙은이밖에 없다고. 기가 차더군요. 갑자기 화가 나서, 너무 화가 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남자들은 집에서 살림만 할 수 있게 많이 돈을 벌어다 주면 와이프가 차 끌고 나올 일이 없지 않냐. 집에만 있으면서 살림만 하면 왜 차 안 끌고 안 나올 텐데. 요즘 다 맞벌이 안 하고 어떻게 사냐고. 자기가 운전하는 시간대가 평일에 출퇴근 시간뿐인데 그때 살림하는 여자들이 미쳤다고 차 끌고 나오겠냐? 다 같이 돈 벌러 어딘가 다녀오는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말을 해야겠냐? 제가 그랬습니다. 그랬더니 남편이 저도 자기가 돈 적게 벌어와서 운전하면서 회사 다니는 거냐고 <laughs> 자기 자존심을 건드렸다며 화를 엄청 내더라고요. 그 후 각방 쓴 지 3일입니다. 휴, 저도 말을 심하게 하긴 했지만 그렇게 심하게 하신 것 같진 않은데. 여자들이 선천적으로 공간지각 능력이 약하다는 걸 어디선가 본 적이 있지만 대놓고 여자 무시하는 발언하는 남편이라니. 맞벌이라 야근 회식 때문에 집에서 밥을 먹지 못할 때도 있었는데 그때마다 아내가 밥을 안 차려주니 밥을 못 먹어서 건강이 안 좋아진다는 것 같다는 둥? 반찬, 국 냉장고에서 꺼내 먹으면 되는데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계속하면서 매번 불평 불만을 했었습니다.
맞벌이가 무슨 죄도 아니고 그만둔다고 하면 자기를 협박하냐고, 자기 협박하는 거냐고, 우리 나중에 애 낳으려면 다 지금 많이 벌어놓아야 한다고 그런 식으로 말하면서 허리가 안 좋아서 설거지도 못한다고 하면서 집안일은 쓰레기 버리기, 세탁기, 건조기 돌리기, 청소기 돌리기 하는데 청소기는 일주일에 한 번 하고 싶을 때 하는 바람에 요즘엔 계속 제가 하고 있고, 화장실 청소도 한 번인가? 시아버지 오셨을 때 하고 제가 다 하고 있어요. 아니, 하지 마세요. 같이 해야지. 이거 맞벌이 하시면 같이 힘드니까 같이 해야 돼. 이거는 정확하게 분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저도 다른 사람들이 이름 다 알만한 대학교 나오고 열심히 해서 작년부터는 대기업 사무직 이직도 성공했는데 집에만 오면 이런 취급을 받으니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. 친정에서도 여자라고 무시받거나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워주셨는데 결혼 안 한 시누이가 거의 주부처럼 집안일만 하는데 원래 살아왔던 가정환경이 우리 아들, 우리 아들 하는 분위기시라 시누도 안쓰럽기도 하고 심경이 복잡해서 주저리 주저리 많이도 썼습니다. 주변의 얘기가 그래서 꾹꾹 담아놓다가 병날까봐 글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 라고 하면서 사연 올려주셨어요.